자, 그럼 이제 접속사 파트의 요 내용으로 이제 넘어가는데, 자, 봐요. 사실 이 절의 종류는 여기에서 한 내용과 같아요. 자, 이제 내 얘기를 한번 잘 들어보세요. 문장에서 자, 나는 소년이다. 뭐 이랬어. 그러면 너 주어고 너 동사고, 좀 어렵지만 얘가 보어라는 거예요. 결국엔 얘 명사라는 거죠. 그래서 명사가 이렇게 짧게 a boy 이렇게 와도 되지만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 자리에는요, 되게 길게 와도 돼요. 어떤 형식으로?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모여서 와도 된다고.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모여서. 예를 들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a handsome boy 뭐 이렇게 와도 돼. 오케이? 근데 제가 지금 여기에서 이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게 예를 들면 이렇게 올 수도 있다고. 나는 뒤에 어떤 사람이냐면 뒤에 이런 사람이야. 똑똑한 뭐 이랬어. 그러면 얘는 얘를 이렇게 꾸며주는 거거든요. 그럼 명사를 꾸며주는 거니까 얘를 우린 뭐라 그래? 형용사라 그래. 근데 동사가 이 안에 있네. 그럼 얘를 뭐라 그래? 절이라 그래. 그래서 제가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동사가 들어갔는데 그 문장 안에서 하는 역할에 따라서 걔가 명사 절이 될 수도 있고 형용사 절이 될 수도 있고 부사 절이 될 수도 있죠. 이렇게 세 가지죠. 세 가지로 될 수 있어요. 여기까지만 여러분 볼 거야. 이 절이 이렇게 나뉘어질 수 있구나. 끝. 여기서 이제 또 확장이 될 거예요, 나중에는. 그런데 본격적으로 이제 문장에서 쓰임새 있게 나올 수 있는 게 얘거든. 숨어있는 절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이제 날 봐야 돼. 두 가지 형태를 볼 거예요.
첫째는 주어 동사가 왔어요. 근데 그 뒤에 또 주어 동사가 오는 경우가 있어. 알겠죠? 근데 두 번째의 경우는 명사가 이렇게 있는데 뒤에 또 명사가 이렇게 나오고요. 명사가 이렇게 나오고 갑자기 동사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뉠 거예요. 이제 보세요. 이 위의 경우는요. 어떻게 생긴 거냐면 주어 동사와 주어 동사 사이에요. that이라는 게 생략된 거예요. 근데 생략된 걸 제가 왜 말씀을 드리냐면 해석할 때 이렇게 하자고. 알겠죠? 자, 어떻게 해요? 주어는 동사했다. that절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끝. 자, 그다음 두 번째의 경우는요. 명사가 왔는데 뒤에 명사가 오고 갑자기 동사가, 여러분 동사 앞에 있는 명사를 뭐라 그래? 주어라 그래요. 주어야. 그럼 해석할 때 이렇게 하시면 돼. 주어가 동사하는 명사로 사실 이 사이에도 다른 것들이 이제 생략이 된 거야. 그럼 이제 우리가 어려운 말인데요. 이게 생략됐다 그래. 이렇게 할게요. 목적격 관계대명사라는 건데요. 필요 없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애가 얘를 이렇게 꾸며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해석할 땐 어떻게 해요? 주어가 동사하는 명사 이렇게 꾸며주면 됩니다. 알겠죠? 이거는 하나의 해석 패턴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해석할 때. 물론 독해할 때도 중요하겠지만 문법적으로도 구문 분석, 끊어읽기 할 때에도 중요합니다. 문제 풀 때. 알겠죠? 요 패턴을 그냥 알아두시면 됩니다. 나중에 써먹는 날이 있을 테니까요. 오케이? 자, 오늘 수업 시간에 배웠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단연 이거예요.
구와 절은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모여서 단 하나의 역할을 하는 것인데 구에는 동사가 없고 절에는 동사가 있고 그래서 우리는 구는 전치사와 어울려 전명구, 접속사는 절과 어울려 접주동. 됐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요걸 기억하는 거야. 접주동, 전명목. 전치사 뒤에 목적격 나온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자, 저를 보세요. 여기 보세요. 벌써 2강이에요. 2강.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벌써 수업이 절반이 지금 거의 가까이 온 거야. 자, 전체적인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저를 잘 보세요. 첫날 배웠던 게 아, 단수 복수의 개념을 영어는 꼭 지켜준다. 앞에 an을 붙이거나 아니면 뒤에 s 붙이자. 전치사 뒤에는 반드시 목적격이라는 걸 써줘야 한다. 그리고 격은 어떤 단어와 단어와의 관계를 말해주는 거니까 꼭 지켜줘야 된다. 그 박스를 기억하자. 기억하세요? 자, 그다음 세 번째, 팔품사하고 다섯 가지의 성분의 명칭을 구별해 두자 라는 거. 그리고 오늘 확장을 했죠. 구와 절까지 해서요. 기억나세요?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문장의 종류를 봤다고. 특히 그 중에서도 우리는 간접의문문의 어순은 세 글자 뭐라고요? 의, 주, 동이라고 했었어요. 괜찮으시죠? 이런 게 머릿속에 남아있어야 돼 지금. 의주동, 아, 간접의문의 어순 의주동. 이런 게 지금 머릿속에 있어야 된단 말이죠. 아셨죠? 오늘 수업 시간에 배웠던 내용은 물론 구와절의 내용이 가장 중요하지만 숨어있는 절이라고 해서 주어 동사 다음에 주어 동사가 바로 나오면 당황하지 말고 사이에 대시 생략되어 있다라고 생각해서 요 빨간색대로 해석해주면 된다는 거야. 됐어요? 그럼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해요? 3교시 시작할 때 또 문제 풀 거예요. 이거 다 또 정리하고 계속 누적형으로 갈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 두 번째 배웠던 내용은 명사 다음에 명사가 나오고 동사면 어떻게 해요? 주어가 동사하는 명사라고 해서 이렇게 꾸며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되셨죠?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우리가 일단 파트 1 앞에 부분 끝나고 파트 2에서는 한 3분의 1 정도가 끝났습니다. 아마 2강 수업이 약간 난도가 있었을 거야, 우리가 느끼기에. 자, 3강은 요거보단 조금 낮으니까 걱정 붙들어 매고 오시면 됩니다. 자, 3강에서 뵙도록 할게요.